대용량 객체 쓰리디 dataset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의 에이아이 구축 사업의 일환으로 일상 속 영상에서 보이는 객체의 쓰리디 데이터를 인공지능 학습에 활용할 수 있게 객체의 시각적 정보를 수집, 처리, 가공한 데이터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데이터 수집, 처리, 가공에 적용한 기술 및 저작 도구에 대한 소개와 그 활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일상 속 서른한 개 카테고리, 삼백십 개 개체의 이미지와 쓰리디 좌표 정보, 쓰리디 point cloud와 mesh 형태의 영상 정보로 대용량 객체 쓰리디 데이터를 구축했습니다. 쓰리디 객체 인식은 영상 내에서 이미지 데이터를 추출하기에 인공지능을 활용한 주요 산업인 자율주행, 디지털 트윈, 메타버스, 로봇 등의 성능 향상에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습니다. 대용량 객체 쓰리디 데이터는 실생활에서 사용되는 객체 삼백십 개를 직접 촬영해 삼십만 장의 이미지와 메타데이터 형태로 제공됩니다. 일상을 배경에 함께 있는 객체를 깊이 정보 획득이 가능한 알지비디 센서로 촬영해 제공합니다. 알지비디 라이다를 활용해 데이터를 획득하고 필수 labeling 정보를 확인하고 검수, 피드백하는 과정에서 데이터를 정제하고 학습에 필요한 데이터 labeling과 annotation을 설정해 labeling합니다. 범용성 또는 활용성을 위해 투디 이미지는 피엔지, 쓰리디 이미지는 피엔지 또는 피씨디, 쓰리디 모델은 object, 메타데이터는 씨에스브이, labeling 데이터는 제이슨으로 제공합니다. 스마트 에이엘에서 에이엘은 Annotation Learning의 약자로 미소정보기술 컨소시엄에서 직접 개발했는데 객체 쓰리디 데이터 구축에 최적화돼 인공지능 학습용 labeling에 광범위하게 적용 가능합니다. 스마트 에이엘은 미소정보기술에서 제공하는 저작 도구로 객체 쓰리디 데이터 구축에 최적화되어 인공지능 학습에 필요한 여러 종류의 labeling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설치형 스마트 에이엘은 윈도우 십 이상의 환경 어디서든 구동이 가능합니다. 저작 도구의 설치 방법은 setup 파일을 클릭해서 실행한 후 설치 폴더를 지정하고 화면의 절차에 따라 진행하면 됩니다.
설치형 스마트 에이엘 실행 후 labeling하거나 labeling된 데이터를 확인할 폴더를 선택 후 카테고리를 설정한 다음 시작 버튼을 누르면 다음 화면과 같이 labeling을 진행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Polygon labeling. 선과 선을 이어가며 물체를 fit하게 labeling하는 polygon labeling입니다. Polygon labeling으로 학습 모델의 데이터를 검증할 때 필요한 흑백 사진을 추출합니다. Bounding box labeling. 다음은 bounding box labeling입니다. 물체를 사각형 박스 안에 집어넣는 labeling입니다. Cuboid labeling. 다음은 cuboid입니다. Cuboid는 물체를 입체적인 육면체 박스 안에 담는 labeling입니다. Four point cuboid는 네 개의 점을 움직여 물체를 육면체 박스 안에 담는 labeling입니다. Eight point cuboid labeling. Eight point cuboid는 여덟 개의 점을 움직여서 물체를 육면체 박스 안에 담는 labeling입니다. 마지막으로 eight point line cuboid는 점이 아닌 선을 움직여 물체를 육면체 박스 안에 담는 labeling입니다. Copy and paste. 이미지를 수집할 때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돌아가면서 찍기 때문에 전 사진과 다음 사진의 위치가 매우 유사합니다. 따라서 labeling한 데이터를 쉽게 복사해서 붙여넣을 수 있는 복사 후 붙여넣기 기능도 구현되어 있습니다. 객체 자세 추적 모델은 객체를 촬영한 이미지와 해당 객체의 쓰리디 모델 등을 학습해 이미지에 존재하는 객체의 위치를 탐지하고 자세를 추정합니다. 파이썬 기반의 framework로 학습 알고리즘과 데이터가 구성됩니다. 학습 모델 결과는 수치와 시각화돼 나타나는데 수치로 성능을 나타내는 아이오유와 reprojection error로 확인 가능하고 객체의 위치와 자세에 대한 참값과 예측값을 시각화 가능합니다. 자세 추적 모델 결과를 시각화하는 데모 영상입니다. 가상의 공간에서 실생활 환경을 사실적으로 구축해 에이아이 학습 모델을 테스트한다는 것은 금전적 비용의 감소는 물론 시공간에 대한 물리적 한계를 없애기 위한 데이터로서 대용량 객체 쓰리디 정보는 브이알, 에이알, 엠알, 엑스알 시스템이 근간인 디지털 twin이나 메타버스 산업 성장의 가속화를 이끌 것으로 예상합니다. 비전 분야 에이아이 학습 모델을 실제 서비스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오차 범위를 줄이기 위한 반복 작업을 무수히 수행하게 되는데 쓰리디 객체 활용 실생활 환경 데이터 asset으로 에이아이 학습 모델을 시뮬레이션하게 되면 시간 단축, 반복 작업에 따른 불편함 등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관련 예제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 화두인 메타버스, 인공지능, 가상현실, 미소정보기술의 대용량 객체 쓰리디 dataset을 활용하면 보다 바르게 현실화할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